안녕하세요, 샬롯입니다. 망고를 오랜만에 가져왔는데요. 겨울 상품이지만 봄 트렌드를 적용한 상품들이 많이 보여서 제가 그런 거 한번 리뷰해보려고 돌아왔습니다. 굉장히 예쁜 컬러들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세 번째 트렌드였나? 거기서 highlighter hue라고 쨍하고 vivid한 bold한 컬러도 올 봄, 여름에 유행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yellow가 2022년 봄, 여름에는 굉장히 많이 나올 전망이고 여기서 몇 가지만 마음에 드는 스타일들을 사셔서 본인이 갖고 있는 neutral 컬러 옷들과 mix and match를 하셔서 입으시면 트렌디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컬러 mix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조합이에요. 핑크와 레드? 튀긴 하지만 여성스러우면서 bold한 컬러 매치가 되기 때문에 눈에 띄지만 feminine한 느낌을 강렬하게 주는 컬러 조합이에요. 레드기가 섞인 오렌지 같은 느낌이잖아요. 핑크도 베이비 핑크 같은 tone down을 시켜서 되게 예쁘게 뽑았고 핑크 같은 경우에는 camel이나 베이지 같은 neutral 컬러랑 코디를 해주시면 너무 잘 어울리죠. 오렌지와 브라운 컬러 조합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브라운과 레드 아니면 브라운과 오렌지. 오른편은 굉장히 레트로 빈티지 스타일이잖아요. 호불호가 갈릴 스타일이긴 한데 이런 스타일은 작년 겨울에 굉장히 많이 나왔었으니까 컬러 조합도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특히 지금 핑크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에밀리오 푸치 같은 느낌의 프린트죠? 또 되게 잘 입으면 되게 예쁠 스타일인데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고 작년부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데님 스타일이 바로 이 cuff가 굉장히 높은 스타일이거든요. 여기저기 브랜드에서 스타일링 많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런 스타일 없으시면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tonal mix and match를 해줬는데 둘 다 핑크인데 좀 다른 핑크로 mix and match 해준 거. 저는 이 스타일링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브라운 계열의 체크 자켓과 블랙 스커트, 오렌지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 브라운하고 오렌지는 워낙 잘 어울리기 때문에 기본 스웨터 사고 싶을 때 뭔가 독특한 거를 사고 싶을 때는 이런 거를 사시면 딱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슴 부분에 intarsia 들어간 그런 거 독특하니 예쁜 것 같고 블랙하고도 스타일링 해줘도 되게 예쁘죠. 그리고 blue도 있더라고요. blue도 쨍한 blue라서 이런 거 봄에 입어주면 깔끔하니 괜찮을 것 같고 레이온이 70%나 들어가 있네요. 괜찮은 소재예요.
이것들이 다 지금 약간 이렇게 봄스러운 컬러들이어서 봄까지 입으시려면 그런 거 감안하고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린 컬러는 이렇게 찐 브라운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제가 자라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던 그런 스타일인데 예쁜 것 같고 굉장히 레트로 필 나는 그 셔츠랑 입어주니까 예쁘죠. 살짝 레드기가 섞여있는 브라운인데 되게 drape성이 좋고 여성스러운 느낌 많이 나고, 아까 이 프린트가 싫으시면 이런 solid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이안 펄스텐버그 스타일 같은데 좀 더 여성스럽고 섹시한 느낌? 이런 거는 이제 봄, 여름까지 입어줄 수 있으니까. 레트로스러운 프린트 많이 나오거든요. 어떻게 보면 벽지 같기도 하고 이런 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게 호불호가 있을 스타일이고 솔직히 빈티지스러우면서도 세련되게 보이거든요. 살짝 유행을 탈 수 있는 거기도 하고 그래서 봄, 여름엔 컷아웃이 계속 유행할 건데 요렇게 이미 많이 나와 있어서 요것도 바로 지금 봄, 여름 스타일링이죠. 브라에다가 그냥 자켓 입는 거. 지금 프린지도 봄, 여름 트렌드잖아요. 근데 특히 제가 트렌드에서는 말씀 안 드렸지만 요렇게 색깔 있는 스타킹 작년 겨울부터 유행했거든요. 근데 봄에도 많이 나왔어요. 색깔 있는 스타킹에다가 같은 색깔의 신발을 신어주는 거. 그래서 지금 색깔 있는 타이즈도 패스트패션 브랜드에서 많이 보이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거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브라 top 같은 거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spangle, 그때 제가 sparkle party라고 해서 지갑이라던가 숄더 백 같은 거 들어주시면 딱일 것 같아요. 저런 거 이제 밤에 들어주면 되게 예쁘거든요. 네온 컬러에 가까운 이런 스웨터들 이런 거 사시면 봄까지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플러스 사이즈도 있으니까 이 스타일은 작년에도 많이 나왔죠? 근데 올해도 bralette, 이런 반도 스타일, 브라 같은 스타일 계속 나오는데 이런 거 사서 블랙 자켓 겉에 입고 그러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줘도 예쁜데 안에다가 무슨 터틀넥이나 그냥 티라던가 아니면 흰색 블라우스라던가 이걸 겉으로 레이어링 해줘서 입어주시면 또 새로운 방법으로 레이어링 하실 수 있는 거죠. 이거 하나만 입기 불편하신 분들은 그렇게 입어주시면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 사고 싶은 스타일이네요. 예쁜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저는 진주 박힌 것도 좋아해서 rhinestone 같은 거 박혀있고 여기도 이렇게 전체가 블링 블링한 것보다는 sparkle 이렇게 부분적으로 있는 것도, 근데 이런 거는 빨 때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점, 뒤집어서 손빨래 하시거나 뭐 드라이클리닝 하시거나 그런 게 좀 유의해 주셔야 되고, 그런 거 아니면은 되게 평상시에 입으면 좀 화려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되게 예쁜 스타일이에요. 아니면 솔직히 이런 거는 집에 그냥 스웨터 있죠? 그런 거에다가 이런 거 동대문 가서 사셔가지고 직접 바느질 해주셔도 되거든요. DIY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런 거 재밌죠. 아니면 목 네크라인 따라서 이렇게 쭉 해주신다든지. 진주 rhinestone 스웨터, 이거는 세일 중이네요. 괜찮네요. 개인적으로 진주 rhinestone 이런 거 박혀있는 거 좋아해서. 아, 이거 예쁘던데. 플라워 니트 스웨터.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의외로 사이즈가 남아있더라고요. 블랙 스커트에다가 입으면 되게 예쁘겠죠. 블랙 미니스커트에다가 부츠하면 되게 예쁠 것 같고, 꽃 모양이 너무 예쁜데 제가 개인적으로 꽃 디테일을 좋아해서 의외로 이게 비쌌어서 잘 안 나왔었나 봐요. 10만 원이나 돼서. 근데 원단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크릴 83%네요. 따뜻하겠죠. 폴리아미드는 나일론 9%. 폴리아미드 좋은 소재인데 9%나 들어있고 폴리에스터 8%. 되게 원단도 되게 괜찮네요. 살짝 세일을 해도 싸지는 않은데 워낙 이번에는 크롭된 트위드 자켓이 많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거 사셔도 좋고 집에 있는 거 준비하셔 입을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고, 요거 예쁘더라고요. Printed flowy 셔츠. 사이즈가 많이 빠졌어요. 요거 10만 원이네요. 가격도 괜찮네요. 그리고 지금 로고 매니아라고 해서 로고가 들어간 것들이 유행인데 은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살짝 crinkle이 올라오는 셔츠 원단이에요.
키트렌드를 들어와 봤어요. 이게 이제 그 많이 유행했던 브라하고 위에 시러그 같은 그런 거 좀 입기 부담스러우신 분들 딱 이런 거 입어주면 좋거든요. 좀 새로운 느낌의 니트 스웨터? 이렇게 사선으로 패턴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사선으로 패턴을 만들어서 해줬군요. 원래 원단이 사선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가 봐요. 좀 이펙트가 달라 보이죠? 요런 넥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는 걸로 알거든요. 요런 예쁜 것 같고, 지금 미니스커트 트렌드이기 때문에 미니스커트 스타일링 많이 보이고요. 또 긴팔 러플 티셔츠 이거 괜찮더라고요. 이게 살짝 보트넥 같은 느낌이잖아요. 보트넥인데 더 올라온 거. 이런 게 좀 세련돼 보이고 여성스러운 느낌 나거든요. 이렇게 올라오죠? 목이 안 파이고 입었을 때는. 벗었을 때는 이렇게 어깨까지 나와서 여길 다 드러내주는, 그래서 아마도 여기 승모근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스타일이긴 한데, 좀 세련된 느낌이 나는 네크라인이라서 진짜 어깨 라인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약간 효과가 있어요. 원단 자체가 좀 독특하니 예쁜 원단이었어요. 이제 포인텔이라고 하는 원단인데 어떻게 보면 여성스러우면서 따뜻하면서 스웨터 같은데 스웨터가 아닌, 이건 원단 자체가 너무 예뻤고, 레이온 폴리 나일론. 레이온 폴리 나일론은 제가 많이 좋다고 말씀드린 그 원단이죠. 그레이 컬러가 조금 이렇게 입으니까 예쁘죠? 이렇게 모던한 느낌의 컬러, 이건 살짝 여성스러운 컬러, 이거는 날씬해 보이는 컬러.